아하. 팔월 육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을 들은 제자들은 종말에 무슨 징조가 있겠냐고 질문을 하게 되고요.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자신이 예수라고 미혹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쫓지 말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도 계속해서 종말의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종말의 모습을 말씀해 주십니다. 땅에서는 정치적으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일이 생기고, 우주적으로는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종말의 모습입니다. 구약에서 이 전쟁, 기근, 전염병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이러한 전쟁, 기근, 전염병을 통하여서 벌을 주셨죠. 이런 사건들을 예루살렘의 멸망과 연관시키면서 이런 것들을 종말의 징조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제자들에게 미혹되지 말 것을 말씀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당하게 될 박해와 관련해서 경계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종말 이전에 나타날 일들입니다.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갈 것입니다. 임금은 헤롯 아그립바처럼 유대인 지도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집권자들은 벨릭스나 베스도처럼 이방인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회당과 임금이라는 단어는 그래서 유대인들의 박해를 의미하고, 옥과 집권자들이라는 단어는 이방인들의 박해를 의미합니다.
어쨌든 제자들에게 박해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박해를 받는데 그것이 이것으로 인하여서 증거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자신의 박해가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합니다. 박해와 신문은 어렵고 힘들지만 그것이 복음 증거에는 기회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음 전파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늘 기쁜 일만 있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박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박해가 복음 전파에는 도움이 되는 일인 것이죠. 그렇다면 그 박해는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자들이 받을 그 박해는 그들에게 영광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그렇게 박해를 받고 신문을 당할 때에 무엇을 말해야 할지, 어떻게 말해야 할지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미리 말할 것을 연습하거나 외울 필요가 없다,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표현인데요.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와 요한, 스데반, 바울이 신문을 당하면서 변명하는 이야기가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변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변호한다는 뜻이겠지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왜일까요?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주님께서 능력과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구변과 지혜라는 것은 구약에서 예언을 이야기합니다. 그 예언의 의사를 구변과 지혜라는 표현으로 말해주고 있는데, 제자들이 할 말을 주님께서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준비하지 않아도 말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참 어렵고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핍박하는 것도 힘든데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이 제자들을 죽도록 할 것입니다. 아, 이것은 겁만 주려는 말이 아니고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후에 스데반이 그랬고 세베대 아들 야고보도 그랬습니다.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이 십육 절의 말씀이 실현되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미움을 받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없겠지요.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게 되는 이 상황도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부모, 형제, 친척, 친구를 넘어서 모든 사람에게로 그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미움을 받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 있다. 누구에게나 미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만큼 제자들은 이런 미움도 감당해내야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핍박받고 미움받는 것은 참 억울하고 힘든 일이지만 소망이 있는 것은 그 박해와 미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시겠다고 장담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붙든다면 그 무엇도, 그 어느 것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인내로 영혼을 얻는다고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또는 믿음 가운데 참고 견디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끝까지 달려가서 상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겠죠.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결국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 인내로 인하여서 끝까지 참고 견디면 결승점에 도착했을 때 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상이 너희 영혼을 얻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환난의 징조를 말씀하시고 이제는 예루살렘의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종말의 징조들을 알려주시고 제자들이 당할 환난에 대해서 말씀하신 다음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군대들이라는 표현은 일반적인 군대를 말하기도 하지만 군대의 진영들을 말합니다. 군대들이 막사를 짓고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에 수많은 군대 진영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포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군대들이 둘러쌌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이 가까운 것이죠. 멸망이 이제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군대의 성이 둘러싸였습니다. 그 유대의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도망갈 것이면은 도망갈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고 도망가라 라는 뜻입니다. 유대 사람들은 산으로 빨리 도망가라. 왜냐하면 유대 지방 전체가 산악지방이기 때문에 멀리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라, 피하라 라는 뜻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촌에 있는 사람들은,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오지 말아야 합니다. 원래는 전쟁이 나면 적들이 쳐들어오면 촌이나 지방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피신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 안이 더 안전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은 예루살렘 성이 마지막 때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까지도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도망가야 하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멸망의 때가 눈앞에 다가온 상황이죠. 이십이 절입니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예루살렘이 멸망한다는 것, 예루살렘의 멸망은 우연이 아닙니다. 보통의 전쟁이 아닙니다. 전쟁을 해서 우연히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의 도구입니다. 이 징벌의 날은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날입니다. 그 날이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의 날로 가까워 왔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징벌의 날에는 아이벤 사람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거느린 여인들에게 왜 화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이것은 당시 문학적인 표현을 빌려온 것입니다. 당시 안티오쿠스 사 세가 어린아이들을 거느린 여인들을 야만적으로 표현했던, 야만적으로 대했던 그 일에 근거한 묵시적 표현인데요. 아기 엄마들에게 더 화가 있다라는 기보다는 문학적으로 큰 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중요한 말은 누구에게 화가 있느냐가 아니라 지금 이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여인들, 아기 엄마에게만 아니라 지금 모든 사람에게 그 마지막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 누구도 이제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피할 수밖에 없는 마지막 때입니다. 유대 땅과 유대 백성에게 큰 진노가 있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예루살렘은 이미 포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학살과 포로 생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은 이건 역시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예언된 일이었죠. 그렇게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즉 로마의 승리가, 계속된 승리가 마치고 끝날 때까지 유대는 이방인에게 짓밟힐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의 마지막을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면 정말 듣고 싶지 않은 말이었을 것입니다. 거부하고 싶은 말씀이겠지요. 못 들은 채 하고 싶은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언제나 옳으십니다. 내가 동의가 안 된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정답이십니다. 핍박과 미움을 받고 학살을 당하며 포로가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늘 진리이십니다. 내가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꾸고 싶다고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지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늘 승승장구 만사형통만 있다면 좋겠지만 제자라면 늘 즐거울 수만은 없습니다. 제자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따르는, 복음을 따르는 그 제자들에게 왜 즐거움만 주지 않고 어려움이 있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안에서 찾아본다면 복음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손해보지만 복음을 위해서는 나의 손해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가 증인이 될 기회입니다. 그 영광을 얻을 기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는 것은 솔직히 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며 이 고난이 복음을 위해서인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인지 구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쁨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무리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아버지는 우리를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고 순종하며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숙제처럼 어려운 명령이 인내와 순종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지만 힘을 내어서 다시 한번 성령님 붙들고 인내와 순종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장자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